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정모 뉴윈스 캠프장까지 가는 정모 1탄, 2탄에 의해서 3탄을 오늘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요. 여기가 로스트 시티라는 곳입니다. 시드니에서 차로 한 3시간 이상 오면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보시다시피 뾰족뾰족한 돌들이 그 건물 같은 느낌을 준다 해서 이름을 로스트 시티라고 한 곳입니다.
이게 항상 뭐 그렇지만 뭐 그냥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장난 아닙니다. 죽습니다 이거. 무조건 왼쪽 가야 되겠네.
재작년이었나? 그때는 지금 보시는 정면길을 치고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번에 봤을 때는 뭐 거의 불가능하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왼쪽으로 돌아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도 보시면 코스가 아주 예술입니다.
장난이 아닌데.
지금 오른쪽에 구덩이 파인 거 보이시죠? 보통 한 무릎 정도 높이는 되지 않나. 각도 험한 데다가 저렇게 파인 데까지 있으니까 보통 차로는 사실 어려운 코스입니다.
My God이다. 지난번 그 써니코너 지뢰밭 이상으로 여기도 와 짧지만 상당히 강합니다.
네, 보시다시피 제가 뭐 몇 발 걷지 않았습니다. 근데도 뭐 숨이 차서 말도 못할 정도인데 술 담배를 끊어야죠. 그죠? 아, 담배 안 좋아.
지금 전체다가 다 장난 아니야 이거. <laughs> 옛날에 그 코스가 아닙니다. 지금 이게 누가 삽으로 씨 파놨나봐. 뭐냐 이거.
올라가지고, 어? 올라가지고, 일로 가야 되겠네. 일로. 일로.
여기서 이리 붙어갖고
여기서 교통정리 좀 하면 되겠다. 요 양쪽만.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간다고요. 이렇게.
그래갖고 요 나무만
그러니까 저 나무에서 왼쪽으로 바싹 붙여야 돼.
아니 여기 와서 왼발이 어디 있어야 돼 그러면?
왼발? 이쪽으로 와야지.
왼발 여기 와네.
이쪽으로 타야지.
그럼 오른발은 요 나무를 타야 되겠네?
요 아니지, 요 사이로.
아, 되게 가파른데 여기도.
내가 봐줄게.
예.
응? 내가 봐줘야 되겠다.
자, 형님이 한번 봐주시죠.
자, 앞에서 우리 천봉 선배님이 봐주시고요. 제가 이제 1번으로 이 코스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차가 상당히 큰 차인데도 아시겠죠, 그죠? 상당히 이 패여 있는 것을 화면상으로도 아마 느끼실 수가 있으리라고 봅니다. 지금 멈춰서서 다시 상황을 한번 보고 지금 출발하고 있고요. 로우 기어의 2단으로 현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길이 험한 것도 험한 거지만은 그 중간에 나무를 잘라 놓은 게 있다 보니까 운전하다 보면 운전석에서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꼭 누가 봐줘야 되고요. 그러지 않으면 밑에 대우라든지 그거 샤프트 같은 걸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코스에서는 누가 앞에서 저렇게 봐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이어 왼쪽 앞 타이어죠. 앞에 나무가 있어서 지금 옆으로 오른쪽으로 차체를 돌려서 다시 올라가는 장면입니다. 자, 이제 차 옆에 웹캠, 액션캠이죠. 달고 이제 똑같은 코스를 올라가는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처음 출발은 상당히 순조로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경사가 상당히 험해서 지금 왼쪽으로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뭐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저 타이어 사이즈는 지름이 35인치짜리 타이어입니다. BF 굿리치고요. 머드 타이어입니다. 네, 지금 여기가 이제 왼쪽 앞바퀴가 나무에 걸려서 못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지 못해서 다시 후진을 한 다음에 약간 오른쪽으로 붙여서 이제 다시 치고 올라가는 장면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운전석에서는 뭐 하늘 말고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꼭 앞에서 저렇게 봐주셔야지 안전하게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아까 제 차를 앞에서 봐주셨던 그 천봉님께서 아이디 천봉입니다.
또 앞에 좀 봐주셔야 되는데.
한국 천봉 어디 뭐 어떤 지역이 있나 봐요. 거기 지명을 따서 아이디를 천봉이라 하셨는데 뭐 상당히 열정이 뛰어나신 분이고요. 33인치 지름을 자랑하는 FJ 크루져 차를 타고 지금 험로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예, 약간 타이어가 뭐 삽질을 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상당한 이 경사에서 그 LSD가 잘 작동을 해서 부드럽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같이 나무가 있다 보니까 앞에서 이렇게 봐줘서 안전하게 올라가고 있는 장면을 보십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 그 뒷범퍼 밑에 보시면 그 회색입니까? 하얀색입니까? 약간 뭐 그런 걸로 되어 있는데요. 애프터마켓 연료 탱크를 달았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큰 걸 달았죠.
깔끔하네.
그래서 더 먼 장거리 한 1000km 이상도 달릴 수 있도록 큰 연료 탱크를 따로 달았습니다. 저 차는. 그리고 이건 랭글러입니다. 랭글러인데 뭐 오프로드 경험 이번에 얼마 안 되신 분입니다. 저희 신입 회원인데요. 뭐 short body라서 오프로드 잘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LSD도 생각보다 잘 들고요. 예, 보시면 각이 경사가 심합니다. 그런데 막 부드럽게 잘 올라오시는 장면.
자, 오른쪽으로 힘 푸셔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근데 아직까지 저희 신입회원이다 보니까 저희들 뭐 수신호하고 하는 거를 정확하게 이렇게 캐치를 아직 못 하셔가지고 서로 이렇게 뭡니까 커뮤니케이션이 조금 안 맞아서 조금 어려움을 겪는 부분은 있지만은 뭐 신입치고는 상당히 부드럽게 잘 하시고 계십니다.
예, 후진 천천히. 위험한데. 아니, 잠시만 핸들을 더 이쪽으로 꺾으세요. 예, 됐어, 됐어. 예, 부드럽게 올라가세요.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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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여기 똑같습니다.
자, 천천히 부드럽게 해야 됩니다.
아까 뭐 딴 차도
너무 빠릅니다. 자, 스톱.
그랬지만은 좀 앞타이어 걸려서 다시 오른쪽으로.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그대로.
이런 데서는 또 이렇게 작은 차들이 장점인 것 같아요. 딴 차들은 이렇게 넓어서 이렇게 뭐 회전하고 하는 게 조금 회전 반경이 넓은데 쉽게 회전할 수 있는 뭐 그런 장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33인치에 2인치 spring lift up을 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순정보다는 조금 더 잘 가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오시는 분은 니싼 페트롤 타고 오시는 아이디 독사님께서 같은 코스를 타고 올라오십니다. 저희들은 저기에서 지금 화면상으로 더 오른쪽으로 탔었는데 지금 중간 코스를 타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기에는 이 코스가 훨씬 쉬워 보이는데요. 그 경사각이 상당히 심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부분이죠. 잘못하면 나무에 부딪힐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제일 이겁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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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아니, 후진, 그대로, 아니, 그대로 후진해야 돼. 절대 못 가. 아니, 핸들이 이야기해 주시죠. 아니.
예, 이게 그겁니다. 운전석에서는 뭐 전혀 보이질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밖에서 또 아무도 없고 예를 들어서 이 상황에 혼자 갔다 이러면 왜 안 가지 하고 치다가 그냥 끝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항상 앞에서 누가 봐주는 게 뭐 안전하게 저희들은 오프로드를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귀찮더라도 꼭 그 코스를 확인하시고요. 그렇게 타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아까 저희 동사님이 갔던 똑같은 코스로 우리 캡틴께서 부드럽게, 이 차는 그죠?
응, 그대로 오신.
아무 문제 없이 아주 부드럽게 올라가는 장면 보고 계십니다. 자, 이제 점심 먹고 첫 번째 험한 코스를 지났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험한 코스를 가는데 그 가기는 중간중간도 상당히 험했습니다. 근데 뭐 충분히 갈 수 있는 코스들이라서 그냥 가볍게 확인 절차 없이 그냥 쭉쭉 치고 나가는 모습 보시고요. 뭐 타이어 뭐 조금씩 들리는 거는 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네. 뭐 지금 보시는 이 정도 코스는 튜닝이 전혀 되지 않은 일반 차량들도 충분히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뭐 랭글러 그런 차들도 순정이라든지 아니면 웬만한 그 픽업 트럭들 아니면 그 프라도라든지 나바라 정도는 충분히 통과할 수 있는 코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코스 내렸습니다.
망치로 바꾸겠습니다.
그죠? 또 험한 코스가 있어서 한번 확인을 한 다음에 제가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로우에 2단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한 중간쯤에 제가 1단으로 바꿀 거고요. 근데 뭐 이렇게 보시면 전혀 각이 험하지도 않습니다. 뭐 높아 보이지도 않고 뭐 그런데 그냥 예 하고 올라갑니다. 근데 좀 이따가 제가 내려서 그 다른 차 올라오는 걸 영상 찍을 때 보시면 뭐 그렇게 우스운 코스가 아니다라는 것을 뭐 조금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문짝 옆에다가 액션캠 달아서 지금 가고 있는 장면이고요. 그리고 이 코스만 넘으면 이제 제가 좌회전을 하고요. 거기다 차를 세우고 이제 다음 올라오는 차를 봅니다. 그리고 요 위에도 또 코스 험한 게 또 하나 더 남아 있고요. 자, 지금 이 장면입니다. 그죠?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왼쪽을 치고 가야 됩니다.
그냥 씩 올라오는 것 같았었는데, 그냥 씩 하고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코스가 아닙니다. 상당히 깊습니다.
그대로 치세요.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예, 그대로 쉬지 말고.
네, 바퀴가 들리고 있지만은 상당히 부드럽게 잘 올라오는 장면 보시고요.
저 약간 후진해도 됩니다. 아, 예, 예. 올라가죠.
그리고 정면에 있는 저 친구들이 저희들 코스 험에서 직진으로 지금 서 있는 그쪽으로 해서 그냥 돌아갔습니다. 저 사람들은 험하다고 안 타고. 여기는 다른 각도에서 또 찍은 저희 캡틴이 찍은 영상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 같이 나무를 끌고 가는데요. 나무 중에 제가 확인해 보니까 브레이크 호스에 걸려 있더라고요. 미리 안 봤으면 아니면 좀 더 튼튼한 나무가 걸려 있다면 호스가 끊어지는 그런 상황도 생길 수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저희 FJ 크루져 정목님께서 똑같은 코스를 타고 올라오고 계십니다. 갑자기 이건 뭐냐 하시겠는데 똑같은 코스입니다. 밑에서 잡았을 때는 아무것도 없이 느껴졌는데 또 이 각도에서 보니까 또 다른, 훨씬 더 물이 험한 거를 잘 확인하실 수 있죠. 그런데 <laughs> 되게 터프하게 문제는 똑같은 차입니다. 똑같은 차고요. 이게 또 뒤에서 잡은 사진입니다. 근데 아까도 그랬지만 뒤에서 이렇게 볼 때는 그냥 쑥 올라가는 어떻게 보면 평길 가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올라가네요. 우리 캡틴께서 로컬 전혀 없이 탑승 하이스 리프트 차량입니다. 막 타죠. <laughs>
예. 제가 갈게요. 예? 예?
제 기억에 이날 저희들이 이런 코스만 한 4-5시간 탔나봐요. 예. 이 정도 코스 지금도 상당히 사실은 험한 코스입니다. 근데 이 정도는 그냥 통과를 하는 장면이고요. 나중에 보시면 이 각도가 또 다른 앞에 다른 차들이 있을 때는 또 다르게 느껴집니다. 그 영상도 이제 좀 있으면 나오니까요. 그거하고 이렇게 보시면, 천천히 올라가는데, 천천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천천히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막 한국 영상 하나를 봤는데 뭐 제목이 그렇더라고. 뭐 5시간 운전해서 갔대요. 저희들은 뭐 5시간 운전은 기본이고 플러스 오프로드만 뭐 한 7, 8시간 이상을 탈 때도 많다 보니까 놀이터가 크죠. 상당히 뭐 오프로드를 즐길 수 있는 놀이터가 크다는 거, 참 호주의 자랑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많은 한국의 그 동호인분들도 뭐 한번 기회가 된다면 오셔서 같이 즐기는 것도 좋지 않나라는 뭐 희망을 또 가져봅니다.
차 따라가요.
이게 이제 같은 코스입니다. 제가 아까 올라왔던 코스고요. 다른 차들이 이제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뭐 바퀴도 많이 굴리고요. 좀 그렇습니다. 근데 장기적으로 볼 때는 사실 차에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조금 부드럽게 가는 게 더 단순히 안전뿐만이 아니라 차량에도 덜 무리가 가는 거기 때문에 제 스타일은 그렇습니다. 조금 느긋하게 저런 험로를 통과하는 게 좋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뭔가 싶겠죠, 그죠? 근데 아까 그겁니다. 랭글러가 지나가던 바로 그 코스를 제일 마지막 차에 장착되어 있는 카메라로 찍은 장면입니다. 각도가 상당히 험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악셀레이터를 너무 세게 밟는다든지 돌 하나 잘못 치는 걸로 인해서 뭐 전복되는 차량이 있습니다. 실제 저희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안전운전이라고 그래야 되나? 조심해서 서행해서 천천히 부드럽게 운전을 해야 된다고 강조를 하는 게, 뭐 하나 부러지고 깨지는 게 괜찮은데 차량이 전복됐다 그러면 뭐 그걸로 그냥 아예 끝나더라고. 그러니까 더 이상 회원활동 안 하시고요. 그냥 없어집니다. 그분은. 너무 큰 충격이죠, 사실. 차 하나가 그냥 폐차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항상 조심해서 저런 코스에서 속도 잘못 조절하면 특히 저런 짧은 쇼파들은 그냥 넘어갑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조심해야 되고요. 그래서 저희 호주에서 특히 시드니 저희들 네발로 클럽에서 하시는 분들은 다 long body를 타고 다니시고요. 이왕이면 또 큰 차들이 지상고가 높다 보니까 큰 차들이 조금 더 전복에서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특히나 큰 차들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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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반대로 돌리고 빠꾸 더. 반대로 돌려, 반대로, 반대로. 오케이. 조금 더, 조금 더, 오케이.
네, 오늘 뭐 거의 뭐 험한 코스 다 지나갔고요. 진짜 위험해서 전복 정도의 위험이 있다라는 곳은 저희들이 일일이 내려서 확인하고 또 앞에서 다 이렇게 안전하게 길을 안내를 해주고 해서 다 넘어왔고요. 뭐 요 정도 코스는 그냥 통과했습니다. 그냥 통과하면서 저희 차에다가 장착한 카메라로 영상을 담았고요. 요렇게 해서 저희들 짧은 1박 2일 중에 딱 요 하루입니다. 하루 동안 6시간 운전했나 7시간 운전해서 지금 저희 하룻밤 잘 캠프장까지
여기가 오늘 저희들의 캠프장입니다. 근데 뭐 보시다시피 차들이 현대차입니다.
도착한 상황입니다. 물론 지금 이 캠프장은 일반 차로도 저기 보시면 그죠?
빨간 거 보이시죠?
저런 차들도 충분히 오는 코스입니다. 근데 일부러 어렵게 돌아 돌아서 험한 길을 따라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야, 말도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근데 뭐 거기에 자리.
감사합니다.